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22년 4월 22일 금요일, 지금 아침 6시 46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오늘 두 번째 일정으로 함양군 서하면 운곡리 운곡마을 입구에 있는 홍로 150주 실험농장에 와 있습니다. 어제 2회차 살포하고 제가 안내는 하루 쉬었다가 이제 세 번째 살포를 이야기했는데, 지금 옆에 농장에 오늘 4일째, 3회차 4일째 하루 건너고 살포 마지막 날이라서 온 길에 방금 이장님과 인터뷰하고 여기 농장의 거리가 얼마 안 떨어져 있어서 혹시나 하고 와 봤는데 혹시나가 역시나입니다. 역시나 여기 이제 운곡마을 계시는 분은 그냥 하루 간격으로 1회차, 2회차, 3회차 방금 살포하고 가신 듯 합니다. 지금 홍로나무의 약액이 아직까지 흐르고 있습니다. 안 마르고 젖어 있고, 그리고 꽃은 지금 바닥에 많이 떨어져 가지고 만발한 상태입니다. 거의 만개 90% 수준, 8, 90% 수준, 만개 8, 90% 수준까지 된 것 같습니다. 요 150주가 요 지금 마을 입구 이제 도로 축단 밑에 이렇게 150주가 길게 펼쳐져 있습니다. 이제 요렇게 3회차 살포하고 제가 한 일주일 뒤쯤이나 중간 경과 과정을 보기 위해서 한 번 더 방문하고, 그 다음에 한 2주 이후에 또 한 번 방문해서 좋은 결과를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